자, 주말간 제가 영상에서 한미반도체 실적 발표가 어닝쇼크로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월요일날 하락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었었죠. 아니나 다를까 지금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대의 이러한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어, 추세는 유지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나온 낙폭 자체도 이 영업이익률의 감소세, 이제 전년 대비 그거에 비하면은 실적 쇼크에 비하면은 크지가 않아요. 지금 왜 이럴까? 아니, 실적 쇼크 이제 뭐 전년 대비 구십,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면은 이게 확 꺾여야 정상인데, 보통 종목이라면은. 근데 왜 이 친구는 여기서 낙폭이 마무리가 지어졌을까? 왜 오히려 매수세가 들어왔을까? 이거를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시장 대비 확실히 약세를 보인 거는 맞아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정도면은. 일단 이제 다 까놓고 이제 왜 이 정도밖에 안 내려갔냐. 그리고 마-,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여기서 하락은 여기서 완전 끝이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은 그 이하로 많이 내려가지는 않을 거예요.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 왜 그러냐? 왜 이 추세가 깨지지 않느냐? 자, 이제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은 한미반도체는 실적으로 올라온 기업이 아니에요. 이게 뭔 말이냐? 물론 이제 실적이 이 상승세에 기존의 실적 이십이 년 대비 높은 이십삼 년의 실적이 이게 기여를 한 게 맞아요. 근데 정확히는 뭐가 이 종목을 끌어올렸냐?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에이치비엠 쓰리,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생산을 하는 에이치비엠 쓰리의 부품인 티씨 본더, 이 라인, 이 이어지는 이 사이클, 이게 주가를 끌어올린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이 가치. 하나하나 좀 따져볼까요? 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경우 누가 생산해요? 에이엠디, 엔비디아, 뭐 지피유 같은 거. 그러니까 모든 에이아이 기기 이런 거에 들어가는 그런 부품이죠. 에이아이 반도체가. 근데 이 에이엠디나 엔비디아나 이 친구들이 뭘 했나요? 이 내년 매출 전망을 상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일어나요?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량, 에이치비엠 쓰리는 에이아이 반도체에 들어가는 부품이죠. 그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아주 미친 듯이 생산을 해댑니다. 삼전은 오십조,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경우에는 내년에 이제 십조를 투자한다고 했어요. 올해 이제 대충 한 오조, 육조 투자한다고 했으니까 오십 퍼센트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점점 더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에이치비엠 쓰리에 들어가는 게 뭐냐? 그게 바로 이 티씨 본더. 그게 한미반도체가 생산하는 에이치비엠 쓰리의 부품이죠. 그러면은 이 결과적으로 이 사이클의 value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계속 간다는 거예요. 이게 훼손이 안 되려면, 이, 이게 훼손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본질적으로 이 추세가 깨어질 수밖에, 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단기적인 하락 사이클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상승 추세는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실적으로 올라오지도 않았죠. 그러면 실적 쇼크가 튀어나와가지고 실망 매물이 좀 쏟아져요. 그게 기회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겁니다. 물론 트레이딩 관점에서는요. 내가 예전부터 막 이, 한참 예전부터 이 한미반도체나 에이치비엠쓰리 관련 종목을 이 상당수 이제 코어 물량을 많이 보호를 하고 있었다. 코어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변동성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똑같이 들고 가주시면 돼요. 언제까지? 일단은 십이월 말까지, 십이월 중순, 중순으로 하는 게 낫겠네요. 십이월 중순까지. 하지만 이제 트레이딩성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낙폭이 나오는 구간, 추세가 워낙에 튼튼하기 때문에 이런 낙폭이 나오는 구간에서 매집을 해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내일 흐름, 추가적인 낙폭이 나오면 오히려 thank you예요. 잡을 만한 구간이 생기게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또 여러 가지 재료가 있는 게, 어, 이 한미반도체의 이 최대 주주 곽동신 대표 지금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안정적인 그런 대주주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식을, 장내 매수를. 그리고 이제 지난 이제 금요일 날에 특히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게 좀 많이 괜찮았어요. 다들 이제 엔비디아는 사 퍼센트 오르고 에이엠디도 사 점 오 퍼센트 오르고 퀄컴, 인텔 전부 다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업황, 시장 상황, 이런 value, 모든 게 이제 상방을 가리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추세가 깨지지가 않죠. 자, 한 가지 이게 깨질 만한 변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 일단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이십일 일이죠. 이게 만약에 한미반도체처럼 뭐 땅에 처박는다라고 하면은 이게 좀 꺾일 거예요. 휘청은 하겠지만 그래도 나올 확률이, 안 좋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고, 엔비디아가 지금 이 내년 매출 전망을 상향했잖아요. 이건 미래 가치라는 말이에요. 미래, 기대, 미래. 근데 실적은 뭐예요? 과거. 물론 이제 실적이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분명히 커요. 하지만 주식은 이런 걸로 더 잘 움직인다. 기대심리나 미래 가치라든지, 특히나 그 value를 인정을 받았을 때요. 반도체처럼. 그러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보수적으로 보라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 저도 이제 십이월 중순까지 보라고 하는 것도. 자, 어쨌거나 이제 한미반도체의 경우 이제 변곡점을 최대한 잘 잡아주시고 트레이딩 하시는 분이라면, 그래서 제가 주말 영상에서도 올렸었던 건데, 어, 물량이 빠르게 빠질 거니까 장 초반에 내가 트레이딩을 한다라고 하면은 장 초반에 빠르게 손절을 하고 저점 시그널이 나왔을 때 잡아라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통 중기이평선상에서 보통 지지가 잘 나온다고요. 그래서 그거를 내가 만약에 빠르게 대응을 못했다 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제 내일 흐름 나오는 거를 그냥 가만히 지켜만 보셔도 결국에 추세를 깨지 않으니까 진입점 이상으로 분명히 올라가 줄 종목이고요. 아니면 내가 수익 극대화를 노린다라고 하면 내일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 그거를 저가 부분에 담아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보여져요.
자, 어쨌건 한미반도체 메인으로 들고 가 주시면서 지금 몰빵은 하지 말고 최대한 이제 종목에 다각화를 해줘야 되겠죠. 지금 트레이딩성 종목들이 좋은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개별 모멘텀 그런 것들 제가 정리해 놓은 것들 이제 시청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종목들이요. 받아보시는 방법은 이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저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신청 주셔서 종목 받아서 수익 내시면서 한미반도체 같은 튼튼한 종목 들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저는 왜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게 왜 이렇게 튼튼한지, 왜 추세가 깨질 수 없는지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종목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한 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한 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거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백 퍼센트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보-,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든지 간에 바로 이 에이치비엠 쓰리 테마 혹은 실제 사업 사이클 안에 있는 종목들이 왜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거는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칩에 들어가는 아주 필수 불가결한 부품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에이아이 반도체 자체의 생산량 그리고 수요 등이 폭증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이 에이치비엠 쓰리의 생산량과 수요 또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두 친구의 가격이 폭등하면서 그 하위 단계에 있는 이 에이치비엠 쓰리의 공정 value chain 내 기업들이 수혜를 보게 될 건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시야를 넓게 가지도록 해가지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총 생산량, 생산량 이게 핵심일 거예요. 이 단어 그 자체에서 알다시피, 아실 수 있다시피 이 에이아이 반도체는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가는 모든 전자기기, 뭐 예를 들어서 이 전기차, 뭐 아이오티 이런 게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기술의 집약체인 겁니다. 당연히 이 에이아이 산업에 비례해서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전기차 이번에 어, 시장이 좀 괜찮아지니까 전기차 매출도 폭증을 했고, 이 아이오티라는 거는 모르시는 분 없겠지만 혹시 모르실까봐 이야기를 하자면 이거 인터넷 사물입니다. 그냥 인터넷에 들어가는 모든 전자제품을 아이오티라고 해요. 이런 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그리고 실제 이 에이아이 서버의 출하량, 이게 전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가량 폭증 했었고, 특히 또 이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에이아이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올해 칠 퍼센트 정도 돼요. 그리고 이십칠 년 정도에는 십육 퍼센트까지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돼요. 어, 뭐, 생산, 이 상승 폭도 별로 크지 않고 이 수치 자체도 너무 적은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한쪽 면만 바라보시는 거고요. 네, 앞으로 기술의 발전, 그런 것들이 이 에이아이를 포함한 아이오티 기기들로 이런 생산량, 그리고 기존에 있던 기계들을 대체하는 일이 계속해서 벌어질 거예요. 실제로도 그러고 있고요. 그러면 이 앞으로 반도체 중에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점유율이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아직도 칠 퍼센트다? 이, 그 중요성은 시장에서 이미 인식을 했는데, 이렇다라고 하는 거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시장에서 오래오래 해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중장기 추세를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상승 추세겠죠. 그렇듯 이렇게 에이아이 산업 자체는 계속해서 커질 거고, 괜히 이번에 이 에이엠디가, 이 친구도 에이아이 반도체 칩 만드는 회사이죠. 이번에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에이아이 반도체 칩의 매출 전망을 상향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칩이 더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러니까 더 만들 거다. 이렇게 언급을 한 거예요. 이게 시장이 조금 안 좋을 때 발표가 되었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트리거성 재료로 반도체들이 다시 반등을 하는데 그런, 어, 하나의 방아쇠 역할을 했었던 그런 재료예요. 근데 조금 더 깊게 보자라고 하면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수 있다. 에이아이 산업은 계속 커질 거기 때문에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 내용의 집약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거를 맞춰 따라가기 위해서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재용 회장이 아주 사활을 걸었죠. 거의 오십 조대 시설 투자를 감행을 하고 있어요. 무슨 시설 투자냐? 바로 에이치비엠 생산이죠. 당장 이제 당장 눈앞에서만 두 배 넘는 이 점 오 배 에이치비엠 생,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을 한다라고 했고, 또 당장 지금 일 조 정도의 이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 어, 장비 요거를 확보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전에 이 삼성 디스플레이 소유였던 이 천안 공장, 여기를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 라인, 생산 라인으로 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정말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이치비엠 쓰리에. 괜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매출 전망이 계속 상향될 거고, 이 에이아이 기술을 독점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모든 지금 기업들, 뭐 구글, 엔비디아 등등 업계에서 일 위가 되기 위해 서로 박 터지게 싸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 이쪽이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그 에이아이 산업의 기반이 되는 게 클라우드 사업이거든요. 그 클라우드 사업 또한 무지막지하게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어요. 지금 아마존도 오십 조 넘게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클라우드 쪽에. 우리나라 쪽에만 팔 조를 투자한다 했고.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비엠쓰리 생산량이 이렇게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부품, 공정 라인에 있는 기업들은 혹은 종목들은 이런 밝은 산업 전망에 따라서, 그리고 실제 생산량, 공급량 이런 거에, 이런 수치에 따라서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반도체 차트를 보면은 좀 완만하게 올라가는 경험, 경향이 있어요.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런 구간들, 이런 잔파동 구간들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추세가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 설령 추세가 꺾였다고 하더라도 이 생산 라인, 이 value chain 내에 있다라고만 한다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기업 자체의 가치는 변동이 되지 않았는데 그렇게 주가가 쓸데없이 하락을 한다? 이거는 과매도 구간으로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잔파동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저 편하게 흐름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정말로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이고요. 종목 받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여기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 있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신청되셔가지고 제가 선별해 놓은 종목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꼭 종목 받으셔가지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서 추가 예수금으로 좋은 종목 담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